저는 오늘 어, 설교의 시작을 우리의 삶에 시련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설교를 좀 시작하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 본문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어, 목회를 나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제 인생에는 그런 어려움이 없었던 거라고, 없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마냥 즐거웠어요. 그래서 제 어린 시절을 아는 사람들은 늘 웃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목회를 나오고 한 해, 두 해 <laughs> 이렇게 시작되면서 어, 이런저런 일들이 저와 이제 저희 가족들에게 생기면서 생각처럼 삶이 쉽지 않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그때마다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내 가족에게 이런 일이 생겨야 하는 걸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했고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해서 침례를 받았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계속 일어나는 걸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고민들이 뭐 저만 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했을 것이며 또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조들도 그런 고민을 우리와 똑같이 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로 삼 절을 보게 되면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어, 침례 요한은요, 어떤 삶을 살았냐면 자기의 인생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예전에 <clears throat> 그 성지순례를 좀 가보게 되면 침례 요한이 살았을 것 같은 그런 장소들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성경을 필사하기 위해서 아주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따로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뭐 먹는 것도 단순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매일 아침에 목욕을 하고 나서 성경을 필사를 합니다. 뭐 그렇게 아주 깨끗한 삶을. 근데 침례 요한이 어떤 일을 했냐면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그 사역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일을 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태어난 자들 중에 침례 요한이 가장 많은 일을 했다, 훌륭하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예수님의 그 사역에 아주 큰 지대한 공헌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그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헤롯의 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선생님께서 그렇게 당신의 그 삶을 그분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는데 지금 이 감옥에 갇힌 이 순간에 그분은 지금 뭐 하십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정말 기적적인 어떤 그 구출 작전이 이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얘기를 했겠죠. 흔들리는 그 제자의 마음이 그의 선생인 침례 요한의 마음까지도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뭐 합니까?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한 번 더 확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여러분, 이, 이 질문의 핵심은 간단하죠. 왜 이런 시련이 저와 우리의 제자들에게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나의 시련 앞에서 침묵하십니까? 라는 겁니다. 자, 다시 저희가 이제 읽었던 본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어, 요즘 음, 제 딸이 이제 그 캘리그라피라고 해서 막 손글씨 쓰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지금 읽은 이 성경 구절은 딱 그렇게 이쁘게 써가지고 코팅을 해서 이 책갈피로 쓰기에 딱 좋은 그런 성경 구절이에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이 구절을 써서 누군가에게 선물로 줄 수 있다면 누구에게 주겠습니까? 누구에게 주시겠어요? 이 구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어, 대부분 이 큰 시험을 앞둔 사람들에게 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앞에 시험이 있으니까 그 시험에 어떤 그 잘 통과해라 뭐 그런 목적을 가지고서 주든지, 또 인생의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는 그 사람에게 위로에 섞인 말로써 또 하나님께서 도와줄 거라는 얘기를 통해서 그에게 이, 이 구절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요, 기독교에서 마치 부적처럼 쓰이는 그런 구절이에요. 그래서 항상 뭐합니까? 시험을 앞둔 사람들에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공부를 안 하고선 이 구절만 믿고선 시험에 임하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하나님께서 잘 풀 수 있는 지혜를 어떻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그 시무하던 한 교회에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믿음이 너무 좋으셔요. 좋으시고 어, 말씀대로 살기를 좋아하시는데, 그분이 그 아픈 구도자분을 만나러 가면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회 나오시면 다 낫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교회 나오면 정말 깨끗이 낫습니다. 근데 제가 옆에서 늘 불안불안합니다. 아, 저걸 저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데 한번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거죠. 어, 늘 그분과 방문을 이렇게 가게 되면 마음 한켠에는 늘 부담이 있어요. 사실 저희 교회에는 어, 예전에 그 재림신문에 났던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간경화에 걸려가지고 간 이식 수술을 하지 않으면 죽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병원에서. 그래서 막 형제들에게 간 조금씩만 달라고 했는데 <laughs> 다른 형제들이 다 이렇게 거절을 했죠. 그래서 이제 죽는 날만 뭐, 뭐 삼 개월 딱 이렇게 그 날짜를 받아두고선 하루하루를 살아가다가 그분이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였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불, 어, 암자에 들어가서 이렇게 뉴스타트를 <laughs> 하다가 그 암자에 있는 스님이 제, 제, 어, 재림교회에 요양원을 소개해 준 거예요. 거기 가봐라. 그래가지고 어, 뭐, 뭐 하여튼 독실한 그 불교 신자였기 때문에 어 그러면 한 뭐 스님이 말씀하시니까 가봐야겠다 해서 갔어요. 가서 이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이 나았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뭐 제가 오기 전까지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 살아계시고요. 그분과 그분의 가족 그리고 그분의 지금 장모님까지도 최근에 침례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대요. 왜냐하면 한번 망가진 간은 다시 회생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살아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기적적인 그런 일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일어나기는 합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그 사건은 누구의 소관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이지 우리가 함부로 나을 거다 말 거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에 나오면 다 복을 받습니까? 반대로 그럼 복 받지 못했다라면 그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가 단순히 내가 받은 복을, 복만을 가지고 그분의 그 사랑을 측정하려 한다면 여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기독교는 단순히 복을 비는 불교와 뭐 남묘호렌교 이런 종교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예전에 제가 처음 목회를 했던 데에서 이제 구도자분이 이제 남묘호렌교를 믿는 분이었어요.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 하여튼 남편이 막 아프고 그러니까 이제 거길 다녔습니다. 다니면 다 낫는데요. 근데 가니까 어느 날은 삼만 번 절을 하면 낫는다고 합니다. 근데 저도 한번 따라가 봤어요. 그 집회 장소에. 근데 다 그런 얘기예요. 내가 몇 번 절을 하니까. 간단합니다. 그냥 동, 서, 남, 부 이렇게 방향을 바꿔가면서 남묘호렌게교, 남묘호렌게교 두 번씩 외우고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몇 번 하라고요? 삼만 번. 그래서 제가 하, 그냥 그런 거 아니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차라리 교회 오시라고 이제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국엔 그분이 남녀 혼용 개교를 가지 않았어요. 왜요? 안 나왔거든요. 여러분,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심도 있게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온 세상 사람들의 그 삶을 자세하게 들여다보게 되면 그 안에는 반드시 뭐가 있냐면 시험이 있고 시련이 있게 마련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에 시련이 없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을 갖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믿는다고 해서 이 세상에 있는 시험과 시련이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마냥 인생이 마냥 즐거울 때는 사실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내가 아프고 힘들 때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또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는 바로 그 순간에 드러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로마의 카타콤에 보게 되면 그 가운데서 순교자들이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그 콜로세움 그 원형 경기장 안에서 불기둥으로 태워지는 그 형을 받는 사람들, 또 굶주린 그 짐승들의 밥이 되는 그 사람들은 그 죽어가는 그 순간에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린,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나님, 이 삶에서 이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카타콤에서 또 원형 경기장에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순교를 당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은, 그렇게 기도를 드렸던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일까요? 어, 앤드류스 대학에 이제 가게 되면 그 피엠씨 첫 교회 앞에 큰 동상이 있습니다. 그 무슨 동상이죠? 우리 앤드류스 교회의, 그러니까 앤드류스 교회 이름 제칠일 안식일 재림교회의 최초의 해외 선교사 앤드류스 그 가족, 딸과 아들이 함께 있는 그 장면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제 앤드류스 그 가족이 그 선교사를 가기 전에 스위스의 그 바젤이라는 그 지역에 가게 되었는데 이 년 전에 아내가 죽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 아들과 딸을 데리고 한 번도 가지 않았던 곳에 선교사로 가게 되었어요. 근데 아주 열심히 이제 그 영어가 아닌 그 나라 말로 번역을 해서 서적을 배포하고 전도를 하는데 그 아주 열심히, 열심히 선교하던 그 가운데 앤드류스의 그 사랑하는 딸이 폐렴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를 위해서 본국으로 오게 되죠. 근데 뭐 이렇게 저렇게 막 많은 어떤 그 의료적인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애를 쓰지만 낫지 않았어요. 결국엔 육 개월 후에 어떻게 되냐면 딸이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 육 개월 동안 앤드루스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렸을까요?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삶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정하고 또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도 함께 헌신하기로 결정했는데 이 딸 아이가 죽으면 어떡합니까? 이런 기도를 드렸겠죠. 그런데 앤드류스의 그 기도의 응답은 딸의 죽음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실의에 차서 낭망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옆에 있던 엘렌 지 화잇이 그를 이렇게 위로합니다. 내가 어제 꿈을 꾸었는데 주님 오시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자리에 내가 당신의 딸을 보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내가 당신의 딸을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 말에 위로를 받은 앤드류스는 다시금 어디로 갑니까? 선교지로 가서 남의 그, 그의 남은 인생을 선교사로서 또 사는 모습을 우리가 이제 재림교회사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그 진노의 잔이 지나가기를 기도하지만 적지 않은 경우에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yes가 아니라 no라는 답으로서 우리의 그 삶 가운데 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하셨죠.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 다, 그 기도에 대한 답은 뭐였습니까? No였어요. No. 침례 요한이 그랬듯이 그 엘렌지 어, 예언의 신을 보게 되면 침례 요한의 그 죽는 그 장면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훗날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기도 가운데 침례 요한의 죽음은 하나의 위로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이었죠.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더 주의를 가지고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요, 성경은 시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위로하고 격려해 주라고 노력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과에서 한 기 동안 배웠던 그 요한계시록만 하더라도요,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 계속 무자비한 어떤 그 박해와 끊임없는 시련이 성도들에게 있고요, 마치 그들의 그 삶이 버림받아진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계속해서 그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니다. 내가 너희를 알고, 내가 너희들이 겪는 질고를 알고, 너희들의 눈물을 아니. 뭐라고요? 이기고 또 이기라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저희가 처음 읽었던 성경절도 바로 그러한 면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시련의 순간이 또 고난의 순간이 기쁘지 않죠. 그래서 성경은 그러한 순간이 있다면 기뻐하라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자, 왜 기뻐하라고 얘기할까요? 내가 시련 가운데 있다면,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왜 하나님 나에게 기뻐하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삼 절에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그리고 성경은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인내라는 단어를 찾아보게 되면 대부분의 성경절은 그리스도인의 덕목과 연결되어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내는 줄 앎이라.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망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베드로사, 베드로서 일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하려니와. 갈라디아서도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이 인내라는 그 단어를 항상 쓸 때는 이 그리스도의 그 삶의 덕목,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설명할 때에 나오는 필수적인 그런 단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 제가 좀 읽었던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도, 사 절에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를 온전하여 구비하여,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련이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힘든 시간입니다. 유쾌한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보내는 우리가 감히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인내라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인내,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한 지체로서 인내를 갖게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고, 이 인내를 형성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련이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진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어, 욥기서를 보게 되면 사단의 그 공격이 그거였죠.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배하겠는가? 하나님 잘 해주시니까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라고 할 때에 아니다. 그의 그 신앙은 온전한 것이며 내가 주는 그것과는 관계없이 별개로 그가 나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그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음, 이 시련을 보게 되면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야고보서에 나, 다 이제 야고보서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하나는 믿음의 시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주는 시련이 있어요.
뭐 믿음의 선조들을 보게 되면 종종 그런 일들을 경험하죠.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 욕심 때문에 오는 시험이 또 있어요. 자기 어떤 그 본성을 어, 이기지 못한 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어, 하나님의 뜻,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갈 때에 자기에게 오는 시험이 또 있죠. 또 하나는 사단이 주는 시험이 또 있습니다. 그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자, 근데 여기에 이 신앙의 오묘가 담겨져 있어요. 비록 어, 어떤 그 시험에 오는 방향이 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시련 외에도 내 욕심 때문에 오는 시험도 있고 또 사단이 주는 시험도 있지만 성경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믿음의 시련으로 바꿀 수 있는 일이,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뭘 통해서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을 통해서. 내가 때로는 나의 욕심 때문에 그 시험이 나에게 왔지만 내가 하나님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가서 내 죄를 회개하고 그분께 돌아가서 그분의 뜻대로 살기를 결심한다면 그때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믿음의 시련으로서 바꿔서 우리에게 인내를 이루게끔 하는 그러한 자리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야고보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이 구절을 앞에 구절과 좀 별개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 않, 않습니다. 우리의 그 삶 가운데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그런 오묘한 어떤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때로는 그것이 내 나의 욕심과 또 사단의 어떤 그 공격으로 인해서 오는 시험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의 시련으로 바꿀 수 있는 그 지혜, 그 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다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지혜는 공부하는 지혜가 아니라 내게 주어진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인내라는 성령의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능력을 줌으로써 우리에게 실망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위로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 지혜를 주겠으니 실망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서 이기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시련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숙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유쾌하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은 순간임이 분명하죠. 그러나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내가 가진 것의 실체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지 믿지 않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믿음인지 그저 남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는 모방인지, 내가 내 믿음이 시련 속에서 사라질 것인지 아니면 그 시련 속에서 열매를 맺을 것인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여러분을 넘어뜨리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시련을 인내로 만들 지혜가 부족하다면 그것을 부어주시겠다라고 하신, 후히 주시겠다라고 하신 그분께 무릎 꿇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것이고 여러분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기는 삶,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